애기들 오 분 이상 자르면은 난리 나거든요, 이제.
그래요?
음.
네, 오 분 안에 끝내야 돼요. 대부분 남자애들이, 여자애들은 좀 이뻐지는 걸 아는데 남자애들은 몰라요. 그냥 자기 머리 건드는 것 자체를 싫어해요. 나중에 사진 찍을 때 여기 물 그냥 사진 찍기 전에 물 발라갖고 약간씩만 붙여주세요.
네. 음, 네.
그럼 더 이쁘게 나와요.
네.
이제 아 이쪽으로. 네.
앞에만 잘라서.
음.
아.
어, 잘하네, 지안이.
지금이야 잘하죠. 이제 뭐 알고 시작하면은 이제 난리 나요. 뒤집어지죠. 제 아들만 세 명이거든요.
어, 진짜요?
진짜요?
네.
엄청 어, 젊어 보이시는데.
첫째가 지금 이제 내년에 초등학생인데. 그래요?
깜짝 놀랐는데?
아, 그래요?
네.
아들만 세 명인데 남자애들 되게 단순해요. 키우기 되게 좋아요. <laughs> 막 이제 뭐라고 하면은 삐지는 애가 있거든요. 애들 성향에 따라서 다 다른데, 근데 맛있는 거 소시지나 그런 거 돈가스 시켜주잖아요.
음.
금방 쫓아와요.
<laughs> 귀여워.
여자애들은 안 그래요. 삐지면은 어 안녕.
아, 뭐야. 잠깐만.
<laughs> 살 찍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은데?
제가 억지 웃음 아니니? 성규 이쪽에 앉을래? 괜찮아?
뭐야 이거?